인자한 할머니와 유쾌한 엄마, 아빠, 귀여운 아들, 딸의 이모까지 함께 사는 언뜻 화목해 보이는 가족이지만 이들에게 감춰진 비밀이 있었습니다. 연금과 좀 도둑질이 주요 수입원이며 그리고 이야기가 진행될수록 이들이 일반적인 가족과 많이 다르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이들은 모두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사람들이었지만 서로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말 그대로 가족이었습니다. 이 영화는 이천십팔 년 오월 프랑스 칸 영화제에서 황금종려상을 수상했지만 수상 소식이 알려진 후 오히려 일본이 시끄러워졌습니다. 일본 사회의 그늘에 카메라를 들이댄 감독에 대해 일본의 망신, 일본의 수치라는 극우파들의 비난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논란은 아베 총리의 전화였습니다. 자국 스타나 운동선수의 해외 수상 소식에 유별나게 환호하여 이들에게 전화를 걸었던 아베 총리가 수상자인 고레에다 감독에게 전화를 걸지 않았습니다. 할리우드 리포터지는 주인공들은 소득 격차 확대로 일본 사회에서 배제된 사람들이다. 이 부분이 보수적인 지도자 아베 총리를 화나게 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추측성 기사를 냈습니다. 이런 논란 가운데 일본 주간지 슈칸분슈는 아베 총리 가족관을 파헤치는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총리가 지향하는 이상적인 일본 가족과 영화가 드러내는 가족간의 격차가 이번 사태를 불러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아베 총리는 이천십사 년 칠월 한 강연회에서 이런 의견을 밝혔습니다. 대가족을 높이 평가하는 제도 개혁을 논의해야 한다. 정책적인 지원도 고려해 볼 만하다고 말했습니다. 슈칸분슈는 가족이 사이좋게 살아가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가장 행복한지 아닌지는 당사자가 정하면 되는 것이 아닌가 라며 총리의 가족관을 평했습니다. 물론 이런 가족관은 아베 총리 혼자의 것이 아닌 아베 정부의 든든한 지지 세력인 일본 회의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일본 회의가 목표로 하는 가족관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전의 전통적인 대가족으로 돌아가 여성은 사회에 나가지 말고 집에서 육아에 전념하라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일본 회의 임원인 교육학자 다카하시 시로 메이세이대 교수가 제창한 부모학이 대표적인데 이 학설은 전통 육아의 부활이 일본 사회의 거의 모든 문제를 풀어줄 거라 말합니다.
아이들이 대가족에서 엄마의 돌봄을 받고 자란다면 공교육 붕괴도 왕따 문제도 심지어 아이들이 발달장애까지 막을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일본 회의는 아예 일본의 헌법에도 이런 가치관을 담으려 합니다. 개인의 존엄성과 부부 평등을 보장한 헌법 이십사 조를 개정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가족은 사회의 자연적이고 기초적인 단위라는 구절을 넣은 개정안을 내놓았습니다. 즉 일본이라는 나라를 이루는 기반은 개인이 아니라 가족이라는 선언과 마찬가지입니다. 고레에다 감독은 연금을 받기 위해 가족이 사망 신고를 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다룬 뉴스를 듣고 이 영화를 구상했다고 합니다. 아베 정부가 아무리 대가족을 부르짖어도 일본의 일 인 가구 비중은 나란히 늘어 전체의 삼십삼 점 오 퍼센트에 이르렀고 이천사십 년에는 사십 퍼센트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영화에서 그려지는 아동학대, 빈부격차의 심화 등이 실제 일본 매체에 연일 등장하는 진짜 뉴스인 것입니다. 고레에다 감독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통적인 가족 간 생각 자체를 긍정적이다 부정적이다 하나로 단정 지을 생각은 없습니다. 그러나 공권력이 이런 가족을 목표로 한다고 말하는 것은 정말 우스운 일입니다. 일본의 이런 반응은 올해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을 수상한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입니다. 이 영화도 어느 가족과 비슷한 하청민들의 이야기를 다뤘지만 우리나라에서 큰 관심을 받았고 관객 수도 천만을 돌파했습니다. 자신의 치부를 직시하는 나라와 그것을 보고 싶지 않은 일본 아베 정부. 미래 일본에서 아베 정부가 자국의 국민들에게 어떤 평가를 받을지 궁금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더블유엠에이치 채널이었습니다.